네, 안녕하세요. 결혼 발표한 영상이 나가고 나서 수많은 콩팥이들의 축하를 받았는데 우선 감사합니다. 진짜 황송할 정도로 많은 축하를 받아가지고 진짜 축복 속에서 결혼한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를 이번에 깨달았고요. 그리고 그 동시에 하나 느낀 게 저의 영상을 봐주시는 이제 우리 콩팥이들의 나이가 되게 어린 줄 알았어요.
이제 뭐 인스타로 축하해주는 이제 콩팔들의 DM이나 댓글 달린 콩팔들 보면 언니 저랑 예식 날짜 비슷하다. 그래서 언니랑 같이 이렇게 준비를 하고 싶다.
라는 콩팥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 좀 놀랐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같이 준비하는 이런 과정 속에서 제 정보를 좀 상세하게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오늘은 뭐냐? 예신이의 웨딩밴드! <laughs> 그래서 이제 웨딩밴드에 대해서 세 가지로 나뉘더라고요. 첫 번째는 이제 백화점 브랜드를 하냐, 두 번째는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하냐, 세 번째는 종로에서 하냐. 승배랑 저랑 이거는 똑같은 게 남들이 다 하는 그런 디자인은 하지 말자. 그리고 플러스로 백화점 반지가 일단 말이 안 되게 비싸다.
거기에 돈 쓰기가 일단 너무 부담스럽고 디자인이 유니크하지 않다 해가지고
아크레도라고 반지에 커스텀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더라고요. 근데 퀄리티도 되게 높고 좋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주말에 아크레도라는 곳으로 웨딩밴드를 보러 가는데
내가 어쨌든 내 입맛 따라 커스텀을 할 수 있는 곳이고 해서 원하는 좀 비슷한 추구미의 그런 디자인을 좀 몇 가지 좀 골라오라고 하더라고요.
그래서 몇 가지 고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너무 고맙게도 저 친오빠가 그래도 하나뿐인 여동생이 이제 결혼하는데 뭔가 선물을 해주고 싶다. 그래서 오빠가 웨딩밴드를 승배랑 저한테 선물을 해주겠다 해가지고 토요일날 이제 오빠랑도 같이 갈 건데 그 전에 우선 그러면 골라보겠습니다. 그래도 반지를 골라야 되는데 근데 이런 느낌은 어때?
음. 아, 근데 난 저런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해.
이런 게 뭔데?
이게 3단하고 너무 좀 과해. 그리고 무슨 옷반지 같아.
진짜 난 좀 왜? 왜냐면 자기 액세서리 엄청 과했잖아.
아니, 근데 이거는 좀 다르지.
티나고 난 그래서 자기가 좀 티나는. 아, 그래?
어, 난 솔직히 말해서 그냥 자기 것만 이쁘면 돼.
자기 커플링 해본 적 있어?
커플링?
응.
이런 건 아예 한 번도 안 해봤는데? 왜 자기 해봤어? 해봤구나. 나 안 해.
<laughs> 이건 웨딩링이잖아. 난 이런 것도 좋아.
어! 오, 이쁘다, 이거.
그러니까, 진짜?
어.
나도 나 이런 거 좋아.
이런 건 금액은 안 나와 있네, 이렇게.
이게 왜냐면 다 커스텀이어서
이렇게 이거 추가하는 금액 따로, 이 큐빅 하나 따로.
다 금액일 거야, 아마 돈이.
와, 너무 비싸겠다, 근데.
응. 저희가 지금 예쁘다고 하는 반지 디자인이 약간 이런 느낌?
오, 근데 이쁘다.
나도 이런 거 좋아.
오.
그럼 이 정도만 추려서 가도 괜찮겠다, 맞지?
내가 충분해.
나 이제 예신이 관리 좀 할게, 자기야. 원래 건강한 피부도 하얗고 트러블성 없기가 어려운데 저는 뭐 트러블도 있고 하니까 그냥 조금 조금씩 꾸준히 관리를 해보려고요. 화장은 일단 잘 지워주기는 너무 당연한 거겠죠?
사실 원래 소개시켜드렸던 걸 중에서 스킨케어는 바뀐 건 없고 최근에 약간 알게 되면서 쓰게 된 게 하나 있어서 이거는 모르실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자면 짠! 요게 이제 세 가지 기능이 있어요. 첫 번째는 흡수, 그리고 두 번째는 탄력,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두 가지를 합친 거. 그래서 요게 가격도 겁나 가성비 있으면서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? 또 요 앰플이 토마토 앰플이라 해서 미백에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옛날에 살면서 한 번도 뭔가 하얘지고 싶다 아니면 하얘지는 제품을 쓰거나 이런 적이 없었는데 이게 결혼 시기랑 연결되니까.
하얘지고 싶더라고요. 이렇게. boosting 모드에는 EMS 기능이 살짝 있어가지고 그 근육 움찔움찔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게 있어요. 이렇게 하면 끝! 이게 신기한 게 그냥 손으로 제품을 바르는 것보다 기기를 활용해서 바르는 거는 천차만별이거든요? 약간 손으로 발랐을 때 그 제품이 흡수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이렇게 하잖아요. 그냥 기기로 비비기만 했는데 다음날에 피부가 보면 진짜 개 부드...
아온이에요.
그러지 마. 나 예신이란 말이야.
아오니 진격의 거인. 그 내가 오늘 하나 뭐 지어줬는데 뭐였지?
왕대갈? 어쨌든 이거는 제가 다음번에 제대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저희는 도착했습니다. 오빠가 같이 왔어요. 박씨가. 여긴가 보다.
와, 엄청 크네.
오.
사람이 많네.
와, 나 이런 데도 와보고.
그러니까 뭐 오빠 평소 모를 텐데. <laughs>
카본이라는 소재가 있어요.
승배야. 승배야, 여기 앉아.
안녕하세요.
아니 왜요?
승배야, 아니, 여기 앉아. 같이 봐야지.
그래요.
야, 이것도 아니다. 이게 제일
그러니까 내가 볼 땐 이건 것 같아 자기한테.
이거야? 이거?
예뻐.
봐봐. 이거 이쁘긴 했네.
예, 제가 현서는 무조건 이게 제일 잘 이쁜 것 같아. 현서한테 어울려야 되니까.
근데 이거 너무 얇거나 그러지 않아? 좀 더 두껍?
아니, 나는 진짜 괜찮아.
아니 뭐 디자인 이거 좀 동그랗게 바꾸고 싶다던가.
아니야. 아니, 아니, 아니.
그리고 남자들이 뭐 디자인 신경 쓰나? 그냥 어차피 끼는 건데.
그 무슨 느낌인지 알죠? 어차피 이거는 그냥 드레스도 그렇고 이런 거는 그냥 자기가 딱 맞추고.
여자들이 더 중요하잖아.
그치.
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, 같이 하고 있다라는 걸 느꼈을 때 여자들이 더 기분이 좋다는 거예요.
나도. 네?
혼자 같이 하고 있는데 같이 내가 하고 있다, 동참하고 있다, 의견을 표현을 해주고 짝이 되진 않을 수 있어요.
같이 하는 건 있다.
참고만 할 수도 있어요.
아니 둘 혼난다.
그런데 혼자 하는 게 아니다라는 게 중요해요. 결혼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.
그래, 나는 승배처럼 안 해야지. <laughs> 나 승배 손절해야지.
이렇게 하는구나.
다른 건가요?
모양은 같은 거고요.
네. 아, 색깔.
네, 다이아몬드에 대한 등급이 지금 3개 옵션으로 이렇게 3개 가져온 거예요.
색깔이요?
화이트 골드로 그대로 하셨을 때 금액이 이 금액인 거고요.
네.
옵션을 바꾸게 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.
그럼 만약에 이거를 플래티넘 이거 제일 저렴한 가격을 했을 때 딱 이 퀄리티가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?
안 나와요. 그레이 색깔이 나올 거예요.
아! 어머.
이거 색깔 다른데 혹시 보이세요?
이게 좀 더 반짝이는 것 같은데?
얘가 조금 더 진하잖아요. 그레이고 얘가 화이트거든요. 이거 색깔 차이 안 보이시면 합리적인 걸로 하세요.
네. 해도
근데 이걸 진짜 잘 모르겠다. 그쵸?
사실 보자마자 이거요 라고 하시면서 바로바로 이렇게 찾으시는 분들도 계세요.
저도요.
아, 있으세요?
네, 그런 분들은 선택해야 돼요. 좋은 걸로.
그나마 고르자면 요거?
제일 좋은 거.
와,
<laughs>
이게 보인다고?
이게 여자들은 어쩔 수 없는 그게 있나 봐요.
정말 보여?
저는 보여요. 저 보여요. 그러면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?
근데 사실 저는 그냥 요거 있는 제일 기본으로 할게요. 저는 이것도 예뻐서.
네, 좋아요. 네.
풀로 해, 그러면 풀로.
네.
Yes! <laughs>
풀로 해.
멋있다. 근데 이왕
네.
풀로 해, 풀로.
해주는 거 좋은 걸로.
네.
<laughs> 신랑님 손 사이즈 한번 볼게요.
아, 해줘,
<laughs> 집에 도망가는 거 아니지?
아니.
<laughs> 다이아몬드는 여기까지 다 넣어주시는 걸로 들어가실 거예요.
네. 네.
주문 취소와 환불이 불가능하십니다. 진행해드릴게요.
네.
<laughs>
<laughs>
진행했는데. 네.
아, 네.
네. 신부님 맞으시죠?
네, 저는 맞아요.
네, 진행하겠습니다.
네. 네.
축하드립니다.
아, 네.
<laughs>
감사합니다, 형님. 아, 형.
이걸로 했어요, 저희.
이거 먹으면 되는 건가?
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오, 감사합니다.
엄청 맛있겠는데?
아무튼 오빠 고마워.
형님, 진짜 감사합니다, 형님. 아, 또 이렇게.
네. 잘 살아라.
아, 감사합니다.
갈라서지 말고.
예?
갈라서지 말고.
<laughs> 오빠는 내가 신혼여행 보내줄게.
존나, 존나 악질인 게 결혼 못할 거 아니까 이딴 얘기하네?
아니, 진짜 진심으로.
근데 현서한테 듣기로는 형 그래도 인기 많다고 들었는데 연애 왜 안 하시는 거예요?
아니야. 얘 거짓말 치는 거야.
형, 아니면 제가 한번 찾아볼까요?
장난치는 거야. 장난치는 거야. 응?
이상 말씀해 주신 제 주변에.
다음에 얘기하자.
아, 따로?
어, 따로 얘기하자.
예, 좋아요, 형.
나 여기서 얘 영상에서 얘기하고 싶지 않아.
아, 네네네.
왜?
형, 저는 형이랑 따로 둘이서 한번 술 한번 먹고 싶어요, 형.
그래, 그래, 그래. 그러니까.
현서 없이요.
나도 껴줘.
현서 없지?
아, 난 형이랑 둘이 먹고 싶어. 난 형이랑 좀 더 남자로서의 좀 진득한 얘기를 하고 좀 우정을 더 다지고 싶어.
둘이 너무 좋아해서. 어쨌든 저희는 예물반지 이렇게 마쳤고, 이거는 5월 14일쯤 나온다 해서 그때 실물을 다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오빠 우리 간다.
어, 그래, 들어가.
아, 형 감사합니다, 형님.
오빠 고마워. 가자, 카피바라야.
예, 관리하러 가볼까?
네.
관리하러 가볼까? 뭐? 형님 앞에서 이제 이런 거 하지 말자.
그래도 진짜 큰 것들은 다 했다. 원래 이런 거야, 결혼이? 고르는 거나 이런 거 다 그렇게 힘들지 않을 거라 생각했거든요? 근데 이제 제이가 저한테 한 말이,
결혼은 이제 선택의 연속이라고 했던 말이 있었단 말이야. 전 그게 이제 제가 약간 선택장애가 있어가지고 아 그래서 힘들겠거니 했는데
와 진짜 선택 연속이 장난 아니에요. 반지 디자인부터 해가지고 막 이것저것 저저저 막 이래가지고. 왜? 네.
또 자기만 관리하네.
<laughs>
난 이제 관리받는 남자가 한번 돼볼 거야.
자기 내 말 잘 듣지도 않잖아. 어차피 내가 뭐 챙겨주면 뭐해 하지도 않는데.
자기가 안 해주잖아. 해준다 해놓고는 맨날.
원래 관리는 셀프 관리를 해야 되는 거야.
말 들어볼게.
그럴 줄 알고 내가 준비했어.
봐봐, 자기 역시 진정한 여자야.
<laughs> 이건 봐봐 그럼. 그 앰플 있잖아.
논애플.
그거에 이렇게 해가지고 손으로 바르는 거 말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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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비비 하면 돼.
자기는 나에게 정말 피부관리 잘하라고 정말 많은 걸 주네.
응. 관리를 자기도 열심히 해 이걸로.
아, 내가 뽀뽀해줄게.
네. 아니야 괜찮아.
헤이. 근데 지금 이 꼴이 좀 둘 다 방안이다.
<laughs> 아, 이게 관리하는 거지 뭐.
한 명은 지금 뭐 카피바라 헤어밴드 쓰고 한 명은 마스크 <laughs> 쓰고 있고.
<laughs>
여러분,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래요.
네, 안녕.
안녕.
그 이제 뷰티 디바이스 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린다고 했었잖아요. 이거는 이제 페이스팩토리 부스터즈 프로. 그래서 이게 뭐냐라고 하면 약간 흡수에 완전 포커스된 뷰티 디바이스 기기라고 말을 하고 싶고요. 어떤 제품을 이렇게 발랐을 때
그냥 겉에만 바르는 게 별 의미가 없어요. 이 안까지 들어가야 되는데.
이 안까지 흡수를 시켜주는 걸 도와주는 게 요 첫 번째 있는 흡수 모드. 한쪽은 손으로 한쪽은 기기로 해서 다른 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 boosting 모드는 탄력, EMS 모드가 있고요. 그리고 이 밸런싱 모드는 이 두 가지가 합쳐진, 그래서 저는 사실 밸런싱 모드를 가장 많이 쓰긴 해요. 그리고 여기랑 같이 쓰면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는 미백 관련 앰플. 왜냐면 저는 진짜 누룽지예요, 피부 색깔이. 보시면
근데 이제 솔직히 268일 정도 남았는데 이제 관리는 또 하기 나름이라고 꾸준히 관리해주면 나도
뽀얀 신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이렇게 두 가지를 꾸준히 쓰고 있고요. 이 앰플이 이제 토마토 앰플인데 토마토가 비타민C가 많이 들어서 미백에 되게 좋대요. 여기 이제 콜라겐도 같이 들어있거든요. 이렇게 비벼주면 돼요. 슈링크 같은 건 제가 한 4년 전인가 한번 받아봤는데
마취크림을 진짜 오래 발랐는데 너무 아팠거든요. 근데 그만큼 저는 피부 자체도 얇고 아픈 거를 진짜 잘 못하는데.
요 이제 EMS는 아프진 않아요. 근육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요.
원래 약간 EMS만 있다던가 흡수만 있다던가 이렇게 따로 있었잖아요. 근데 이 밸런싱
같이 합쳐진 이 모드가 너무 메리트가 있어서 콩팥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게 됐고요. 그래서 딱 하루에 3분만 이렇게 하면 다음날 피부가 달라짐. 그리고 얘가 또 가격이 원래 이렇게 진짜 뷰티 디바이스 기계 약간 살짝 좀 비싸잖아요, 많이. 근데 얘는 너무 가격이 메리트가 있는 게 요즘 시중에 있는 건 막 거의 뭐 20만 원대부터 30만 원대 하니까 그런 건 너무 이제 부담스럽다 하면 이 부스터즈 이 기기 하나가 59,900원이고요.
그리고 이 앰플이랑 같이 세트로 되는 게 69,900원. 기기 하나랑 앰플 2개 해가지고 75,900원.
10만 원대 완전 이하. 괜찮지 않나요? 이거는 근데 입문자들이 진짜 사용하기 좋고 이렇게 3분 하면 지가 알아서 꺼져요. 그래서 더 할 필요도 없고 그냥 딱 적당히 3분만 하면 돼서 엄청나게 간편한 그런 기계입니다. 근데 이거에 대한 혜택도 진짜 많음. 오늘 이제 영상이 올라가면 지그재그라는 쇼핑 어플에서 할인가로 판매를 하는데 진짜 제가 갖고 온 혜택 중에 제일 많은 이벤트가 아닐까 싶은데 그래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요 가성비 있는 이 흡수기기 요것이 구매하고 싶고 관심 있으시다면 8시에 시간을 맞춰서 거기 가서 라이브를 보시면서 좀 더 자세하게 이거에 대해 설명도 들으시고 야무지게 혜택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.
형은 이제 정체성을 무슨 느낌이에요?
응?
저도 어쨌든 저도 여동생이 그러니까 저도 여동생이 있잖아요.
아, 동생이 있으니까. 근데 아직 실감이 안 나. 사실.
아, 그래요, 아직요.
아직. 그날 가봐야 될 것 같아. 그 직전에.
근데 결혼해도 안 난대.
아, 그래?
근데 아까 말하다 말았는데 난 그게 궁금하다니까 오빠.
뭐.
오빠 나 결혼한다니까 울었잖아.
안 울었다고. 그 이상한 그 프레임 씌우지 마.
아 근데 그 감정이 궁금해서 그래.
어.
술 먹고 울었잖아. 아닌 척해.
아니야, 진짜 안 울었어. 진짜 안 울었어. 괜히 놀린 거라니까?
오빠 울면서 껄껄거리면서 전화해놓고 무슨.
음. 아, 우리나라 하지 말고. 우리나라 하지 말라고.
알았어, 봐줄게. 한번 넘어가 줄게.